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칠월 십팔일입니다. 일요일인데요. 밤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짧게 영상 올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오랜만에요. 여러분 환율 같이 한번 보실까요? 환율 차트요. 자, 위에 것이 아, 환율 차트고요. 아래쪽에 있는 차트는 코스피 지수 차트입니다. 자, 어, 우선 환율 차트 주봉을 한번 볼까요? 자, 지난번에 환율도 하나 바닥 잡고, 네, 하나, 네, 짝꿍댕이 만들고, 네, 하나, 둘, 셋. 자, 환율 차트는요, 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어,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올라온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파동을 잡는다면 하나, 둘, 어, 만약에 추가로 환율이 더 상승을 한다면 한 번 정도 더 양봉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다음 주에. 그렇게 되면 이 백이십일 선이 걸리는 요 자리까지 한번 터치, 네, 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당장 그 다음에는 바로 다시 한번 고개를 좀 숙일 가능성이 환율 차트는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만약에 환율 차트가 다음 주에 한 번 더 양봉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게 되면 여기서 기준을 잡았을 때 파동이 오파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코스피는 다음 주에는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 다시 음봉을 맞을 가능성이 있겠죠. 지난번 환율이 양봉을 띄울 때 코스피 음봉 맞았고, 음봉 맞을 때 환율이 코스피 양봉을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양봉이 나온다면 네, 음봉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번에 만약에 코스피가 음봉을 한번 맞는다면 이 음봉은 이 박스권의 거의 좀 마지막 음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긍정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제 예상과 다르게 환율이 치고 올라가고 <laughs> 코스피가 이렇게 훅 빠질 수도 있겠죠. 그죠? 주식시장이라는 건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 긍정적인 시장을 본다면 어, 제가 보이는 파동상, 제가 보는 파동상 어, 일단 확률적으로는 한 번 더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코스피는 한 번 더 다음 주에는 좀 조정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지난번에 요 양봉이 떴을 때 코스피가 삼천백팔십팔 포인트까지 하락을 한 적이 있거든요. 주봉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거기까지 하락을 하게 될지, 요 고점을 넘기는 양봉이 많이 나온다면 환율이 코스피가 거기까지 하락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요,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는 좀 지지가 될 수 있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환율이 올라가더라도 요 고점을 확 훌쩍 넘기는 그런 양봉보다는 어, 조금 넘기는 그냥 쌍봉 정도를 한번 만드나요? 네, 꼬리 달고 다시 내려오나요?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파동상으로는, 여기서 보는 파동으로는 한 번 더 양봉이 남아 있습니다.
자, 환율이 양봉을 한 번 더 간다 하더라도 코스피는 제가 보기에는 이십일선 요 자리요. 어, 삼천 얼마인가요? 삼천백칠십삼 포인트는 이십일선이에요. 다음 주 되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죠? 예, 환율이 어, 코스피가 삼천이백 정도는 지지할 수 있지 않나. 빠져도 이 지난번에 저점 요 자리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환율은 한 번 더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코스, 아, 미국 지수 한번 볼까요? 다우지수요. 자, 월봉을 일단 제쳐두고요. 주봉, 네, 주봉 일봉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봉 하나, 둘, 셋, 파동 오 파 만들고 조정받았고 다시 장악하는 캔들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서 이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 날 음봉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이거를 하나, 둘, 세 개를 잡아먹어 버리는 그런 음봉이 나와버렸거든요. 자, 그래서 어, 미국 지수는 다시 한번 조금 다음 주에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현재 차트 캔들만 놓고 본다면요. 만약 조정을 받게 되면 어, 제 생각에는 한 요 정도에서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삼만 사천사백팔십 정도. 네, 요 정도에서 좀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를 만약 이탈한다 하더라도 바로 밑에 삼만 사천삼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음, 그 정도 구간에서 아마 이번 조정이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봉 한번 볼까요? 자, 다우지수는 주봉상 보면은 이, 이 오일선과 이 십일선이 맞물리는 지점이 대략요. 한번 볼까요? 얼마냐면은 자, 삼만 한 오천, 어, 삼만 사천사백칠십 포인트, 삼만 사천사백오십에서 칠십 정도 되거든요. 일, 주봉상요. 일봉 보면은 아까 여기가 삼만 사천사백육십이니까 거의 올라오는 이 일봉상요 이십일선 정도에서 좀 지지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만약에 이번에 다우지수가 여기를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여기를 지지를 받고 다시 다우가 돌아선다면요. 어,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다우가 아직까지 요 고점을 돌파한 적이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이 고점을 한번 돌파하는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코스피도 다시 상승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죠. 자, 자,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코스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뭐 지난번에 크게 상승한 이후에 옆으로 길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대형주를 가지고 계신 분은 정말 재미없는 장이죠. 지금은 중소형주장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자, 그동안 상승하지 않은 중성주, 중소형주들이 지금 키 맞추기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대형주도 언제까지 이루고 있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만약에 상승 기조가 유지가 된다면 또 한 번 대형주는 위를 칠 가능성이 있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이번에 코스피가 환율이 조금 더 오르고 그 다음에 다우지수가 조금 더 빠지게 되고 코스피가 조금 더 빠져서 코스피가 다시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 또는 주봉상 보시면 제가 추세선을 연결 하나 해본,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 주봉상 추세선의 하단부가요, 대략 삼천이백이십 포인트 정도, 이십오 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선이라는 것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뭐 추세선은 일시적으로 이탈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냥 참고적으로 보는 겁니다. 자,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네, 훨씬 올라간다 부담이 덜하겠죠. 삼천이백이십 포인트 정도 되니까 요 자리 정도는 좀 지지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자리를 깨더라도 역시 삼천이백이라는 강력한 네, 지지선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어, 근데 일봉상 코스피가 보시면요. 어, 지금 요 자, 요 친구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현재 고점, 상당히 높은 지점이었죠. 고점이 나왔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죠? 자, 이때는 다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요. 어, 하지만 어, 크게 조정을 받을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아, 이 친구는 어느 정도 고점이 나왔지만 이, 이 친구는 완전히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시적으로 조금 눌림목 들어올 자-, 자리가 되겠다. 다음 주에는 이 친구도 지금은 완전히 고점 자리는 안 갔지만 다시 한번 눌러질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해요. 그죠? 그리고 이 친구도 입을 벌리고 있는데 이 친구도 조금 입을 좀 닫아야 되고 약간요, 이렇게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좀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눌림목 이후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시 코스피도 어, 이번 눌림목에서 만약에 지지가 된다면요, 그때는 여러분께서 대형주도 좀 관심을 이제는 좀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눌림목을 만약에 받고 다시 지지가 돼 삼천이백 포인트나 삼천이백이십 포인트에서 만약에 지지되고 다시 돌아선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이 삼천삼백 포인트, 삼천삼백십육 포인트 지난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파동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리고요, 코스피는 뭐 일봉만 놓고 본다면요, 네, 에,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내일 한번 양봉이, 내일 아, 아침에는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 코스피 일봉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질 가능성이 있고요. 다음 주에는 어, 그 눌림목을 잘 견뎌낸다면 코스피가 삼천이백이나 이백이십을 지지한다면요, 어, 이번에는 다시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우도 마찬가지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어, 전고점을 뚫는 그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대형주도 좀 관심을 가져보셔도 좀 되지 않을까 이번에는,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어, 저는 일 차적인 고비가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다음 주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우가 아까 얼마였죠? 네, 삼만 사천이었나요? 뭐 있었죠. 그죠? 그 자리 이십일선 지지. 그 다음 코스피가 삼천이백이십이나 삼천이백 포인트를 지지하는 구간이 나오고 돌아선다면 아, 좋은 모양이 그 다음 주에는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좀 시세가 움직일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래서 어, 그때는 대형주도 이제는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리 대형주를 보지 마시고요. 어, 분위기 보면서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 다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지지선을 이탈한다든지 코스피가 어, 만약에 삼천이백 포인트를 이탈하게 되면요. 그때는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단기적으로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보기에는 환율의 차트를 같이 여러분과 봤고요. 그 다음에 다우지수 차트를 봤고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고 있으면서 보조지표를 제가 같이 여러분과 봐왔지만, 제가 보기에는 확률적으로 어, 다음 주에는 눌림목 가능성이 좀 높고 그게 마지막 한번 바닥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위로 어, 한번 level up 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아, 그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저는 지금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는 좀 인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종목은 지금은 어, 제가 뭐 많은 종목을 보고 있지 않고, 저는 이월드 계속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려왔던 종목이고, 저도 실제로 이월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제가 뭐 큰 종목들, 저 중간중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큰 종목들은 어, 시장이 좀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탄력적인 상승이 나올 때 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에는 저 바닥을 잡고 다시 돌아서게 되면 큰 종목들이 그때는 어느 정도 바닥에 놓을 듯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미 큰 종목들 여러분께 몇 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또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관심 있는 종목 여러분께서 네, 고민해서 또 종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삼성전자 한번 잠깐 볼까요? 삼성전자가 뭐 이런저런 얘기가 많죠. 자, 이런저런 얘기가 많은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요. 삼성전자는 어, 만약에 길게 봤을 때 삼성전자 회사 자체가 또는 반도체가 또는 뭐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좀 뭔가 좀 회사가 좀 위기 조짐이 약간 보인다라는 느낌이 든다면요. 어, 오히려 반대로 주가는 저는 마지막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조짐이 보인다. 어, 메이저 세력들이, 외국인들이 아, 삼성전자를 한번 탈출해야겠다, 이제는 빠져나와야겠다라고 만약 생각이 들, 든다면요. 그런 사람들이 주가를 이렇게 놓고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시세를 강하게 주면서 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께 삼성전자는 최대치가 한 십오만 원 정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긴 했는데요. 어, 십만 원을 넘기고 나서부터 좀, 어, 어느 정도 십만 원 근처까지 갔다가 또 횡보를 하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불꽃 시세를 내면서 십오만 원까지 강하게 뻗어 올라갈 때, 그때 어, 삼성전자가 뭔가 위기점이 보이고 메이저들이 빠져나오려고 생각을 할 때는 강한 랠리를 한번 주고 빠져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물량을 자기들이 넘겨야 되거든요. 뭐 개인이든 우리나라 기관이든 간에. 그래서 그런 랠리를 한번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삼성전자는 팔만 원 이하에서는 저는 계속 내릴 때마다 물량을 모으시는 것도 괜찮다. 삼성전자 좋아하시는 분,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은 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 한번 시세를 강하게 십사, 오만 원까지 땡겨야 됩니다. 세력들이 만약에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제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 잠깐 이월드 보고, 어, 그 다음에 만도 제가 자, <laughs> 자주 말씀드렸는데 만도도 지금 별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죠? 한번 볼까요? 네. 자, 지수가 움직여야 되는데, 자, 만도 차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에, 만도 차트 요 자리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만도 제가 참 좋아하는 종목이 관심 있다 그랬는데, 네, 만도가 좀 상승을 했죠. 하나, 둘. 자, 여기는 양봉이지만은 거의 십장에 가까운 양봉이죠. 그래서 어, 만도도 다음 주에는 조금 눌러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이십 원 터치하면 했으니까요. 그러면서 짝다리를 만들든지 더블장을 만들면서 돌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만도 어, 지난번 말씀드린 좀 올랐죠. 네. 투자동의 한번 볼까요? 자, 기관들이 네. 만도는 제가 프로그램이 들어오면 따라 붙으라 그랬죠. 아, 장초에. 자, 일단 기관들이 네, 드디어 매수에 들어갔고 외국인들도 이제 뭔가 수급의 변화의 조짐 좀 보이죠. 그죠? 매수했다 좀 팔았지만, 자, 일단 수급의 변화의 조짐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을 받으면 만도도 네, 우량주 좋아하시는 분들 네, 괜찮아 보입니다. 시장이 무너지지만 않는다면요. 자, 어, 바로 이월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요. 자, 이월드는 제가 여러분께 지난주 영, 아, 지난 영상에 제가 댓글을 한 세 번 정도 제가 남겼습니다. 매일매일 제가 여러분께 영상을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장중에 댓글로 이렇게 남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여러분께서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어, 장중에 제 댓글을 좀 한번 확인을 해 보셔도 좀 될, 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 지난번에 제가 올린 댓글 한번 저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댓글 올린 거를 제가 카톡에다 캡처를 한번 해봤는데요. 한번 보시죠. 어, 잠깐만요. 자, 칠월 잠시만요. 네, 칠월 십삼일 날 저녁에 제가 잠자기 전에 올린 시황인가요? 저녁 시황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 일 전에. 자, 이월드는 내일 아침 갭 상승 후에 장초에 반짝 하다가 다시 눌림목 가능성이 큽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그 다음날 아침에 조금 뭐 장, 그 앞날 보아, 앞날 저 종가보다 조금 올랐다가요. 바로 내리 밑으로 내리 뺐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삼천오백 원까지 눌림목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는 그날 장중에 삼천사백팔십오 원을 터치하고 바로 다시 주가가 대반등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자, 일단 칠월 십삼일 시황은 뭐 어느 정도 맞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제가 십 원짜리 하나까지 맞추기는 어렵죠. 제가 세력이 아니다 보니까. 아, 이게 칠월 십오일인데 이거는요. 어, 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분봉상 삼천팔백삼십 원에서 삼천구백 사이 요 자리가 최대치였었습니다. 근데, 어, 단기 고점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파동을 계산하면서 파동의 길이가 일정하다는 전제하에 제가 최대치를 한번 잡아본 건데, 어, 단기에 가파르게 요 며칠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구간점 정도에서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제가 예측을 해본 겁니다. 자, 근데 그 구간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삼천칠백사십 원을 찍고 바로 꺾여 버렸습니다. 자, 어, 이월드는 조금 더 좀 긴 텀으로 보셔야 됩니다. 한두 달 정도는 더 가지고 보셔야 되지 않나, 일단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좀 지겨우실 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뭐 추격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처음에 제가 이월드는 삼천오백 이하에서는 계속 매수하십시오, 매수하십시오 라고 여러 번 기회를 줬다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는 반신반의 하시다가 또 정말로 삼천팔백 원, 구백 원, 사천 원 그때 넘어갈 때는 아, 이, 그 사람 말이 진짜 맞나 보다 하고 뒤늦게 따라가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제 아는 지인들 중에서도 삼천오백 밑에서 살아 살아 그렇게 얘기할 때는 <laughs> 가만히 계시다가 뒤늦게 삼천구백 원, 사천 원 사이에 사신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자, 어, 그러신 분들도 분명히 여러분 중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월드는 어, 삼천칠백사십 원까지 와서 만약에 꺾였다면 굳이 우리가 따라가면서 매도할 필요는 없죠. 손해본 상태에서는. 그죠? 자, 만약에 또 제가 삼천이백 원에서 저점, 아, 삼천삼백 원에서 저점이 나왔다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고 카톡을 보내고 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때는 그때 사신 분들은 삼천칠백 원 정도 왔으면 뭐 꺾인다, 외국인이 샀다가 장중에 확 팔아버렸잖아요. 같이 따라 한번 파셔도 되죠. 그런 분들 수익이 났으니까 제법. 그죠? 어, 그렇지만 물려 계신 분들은 팔기 어려웠죠. 삼천칠백사십 원 가지고는요.
자, 다시 이제 조정 국면이 들어오긴 했는데요. 이월드는요. 어, 일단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건 일봉인데 일봉이 지금 굉장히 걸렸던 게요. 요 친구가, 요 친구가 요 자리죠. 자, 하나, 둘, 셋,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지금 고점 신호가 나왔어요. 일봉이요. 그래서, 어, 한번 금요일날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은 금요일날, 네, 요 정도까지 삼천팔백삼십 원, 오십 원까지 한번 가주지 않을까. 아, 기대를 좀 했는데 제가 너무 기대가 컸던 모양입니다. 자, 어, 삼천칠백사십 원까지 갔죠. 네, 거기서 꺾였는데요. 네, 삼천칠백사십 원이니까 오십 원 갔죠. 일단은 요 친구 좀 내려와야 될 듯 합니다. 이 차트가요. 이 보조 지표가. 그리고 이 친구도, 어, 이제는 다시 조금 꺾여야 될 듯 하고요. 이 친구도 조금 꺾이고, 이 친구 입을 벌리고, 이 친구도 입을 좀 닫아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모양이 한번 나올 것 같으니까, 어, 제가 보기에는 이십일선요. 어, 이십일선 어디죠? 대충 봅시다. 요 정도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일단 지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삼천오백 원 정도요. 자, 이월드 주봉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저점이 나왔다고 말씀드린 게 하나, 둘, 셋. 주봉상으로도 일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오파가 나왔고, 주봉상으로도 하나, 이걸 이제 말씀 안 드렸네요. 하나, 둘, 셋, 오파가 이미 나왔죠. 보이시죠? 그래서 이번에 양봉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음봉 한번 나와주면서 역시 좀 눌림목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어, 삼천오백 원 정도 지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월드는 보면 항상 스타일이 이 정도면 좀 지지가 되지 않을까 충분히 싶은데 거기서 한 번 더 뺐다가 올리더라고요. 이월드 스타일이 보니까. 그래서, 어, 세력들의 어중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상적으로는 뭐 삼천사백육십칠 원, 삼천사백팔십 원, 삼천오백 원 정도 지지돼야 되지만 또 이 친구들이 워낙 한 번 더 뺐다 돌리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어디까지 뺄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번에는 이월드가 삼천이백 원, 요 지난번 요 자리죠. 요 자리요. 삼천 맞나요? 아닌데 어디 갔죠? 아, 여기요. 네. 이번에는 삼천이백 원까지는 네, 오지 않을 듯 합니다. 이번에는요. 그리고 삼천삼백 원도 이번에는 좀 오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개인적으로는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희망사항일지 모르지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한 번 더 빼는 성향을 감안했을 때 삼천사백 원까지 한 번 더 좀 깊게 뺄 수도 있지만 일단 여러가지 차트의 흐름상 삼천오백 원 정도는 좀 지지가 될 자리다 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 다시 삼천이백 원, 삼백 원까지 내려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팔지 마시고 들고 계시기 바랍니다. 좀 들고 계시면 좀 눌림목 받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하게 되면요. 이번에는 이 고점 삼천칠백사십 원을 저는 넘길 수 있다라고 저는 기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그동안 이 삼천구백 원, 사천에 물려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시-, 지겨울 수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지칠 수도 있고. 하지만 내가 파는 순간, 매도하는 순간 내 손실이 확정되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신용을 쓰지 않았다면 들고 있으면 좀 지겹더라도 어, 여러분들은 충분히, 예, 본전 이상 또는 충분히 수익을 내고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시면, 다른 종목에 많이 들어간다 하시더라도 꼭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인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봉도 보면 백이십 분봉도 굉장히 가열권에 왔기 때문에 제가 좀, 좀 한번 잘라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 백이십 분봉도 여기 갔다가 꺾여버렸습니다. 이제 꺾였는데, 어, 일단은 뭐 요 자리 정도 삼천사백삼십 원, 삼천사백삼십 원 정도 또는 삼천사백육십 원 뭐 요런 자리, 또는 지난번 저점 삼천사백팔십 원이나 삼천오백 원 정도, 자, 요런 정도에서는 좀 지지가 될 수 있지 않나, 삼천사백팔십 요런 정도요. 자, 그 정도 정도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백이십 분 봉상, 어, 보조 지표로는요, 이제 또 다시 이제 하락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의 기미가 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요. 보이시죠? 조금 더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 크게 저는 하락을 많이 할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